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clears throat> 팀노바에서 어, 좀 되게 힘들게 제가 구직을 시킨 친구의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 친구는 저번 주, 아, 저저번 주에 이제 구직이 끝나서 갔고요. 구직 기간은 한 달 정도, 한 삼 주에서 한 달 정도. 근데, 음, 말을 잘 안 들어줬어요. 그래서 이제, 어, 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좀 말, 뭐 이렇게 해라 그러면 그렇게 한 적이 많이 없었어. 근데 물론 이제 이 친구가 되게 못돼가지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이제 자기가 봤을 때는 이게 맞다고 생각하는 게 더 우선순위가 높은 거야. 그런 유형의 친구들이 있어요. 자의식이 엄청 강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게 중요한 건 이제 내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그렇게 하니까 그게 제일 곤란한 거죠. 아, <laughs> 참 그런 거 보면은 참 곤란해요, 진짜. 그러니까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제가 많이 힘들었어요. 사실은 정말 많이 힘들었던 친구고, 이 친구 말고도 이제 그 다음 친구도 조금 이렇게 말을 잘 안 듣는 친구들이 있어. 미치겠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연습을 해야 되고, 이런 부분은 이렇게 좀 더 이렇게 작품 같은 것도 좀 이렇게 더 이렇게 보기 편하게, 그리고 어, 어떤 어떤 부분에서 질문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공부를 더 촘촘하게 해서 좀 플랫폼에 대해서 깊이 있게 이해하고 막 이런 것도 많이 코칭을 하는데, 그 어떤 걸 해야 되는지 알려줘도 잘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제 자세한 거는 이제 다 말씀드리기 힘든데, 어쨌든 이 친구도 결국에는 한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고생하다가 연봉 오천만 원에, 오천만 원에 구직이 끝났어요. 그, 그 중에 오천사백도 있었고 오천이백도 있었는데 오천만 원 정도 주는 데가 제일 괜찮은 기업이었어요. 그래서, 어, 오천에 하는 기업에 갔고, 지금 팀노바에서 있는 친구들 중에서는 어, 어떻게 보면 제일 말을 잘 안 듣는 편이라서 그런지 최약체라고 볼 수도 있죠, 현재 시점에는. 근데 그렇지만 팀노바 기준에서, 졸업생 기준에서 좀 약체인 거고, 결국엔 이제 앞으로 자기가 하기에 따라서 정말 또 졸업생들이 다 달라요. 이렇게 뭐 졸업하고 나서 이렇게 안도하는 친구들은 딱 그 정도 수준에서 멈추는 경우가 많은데, 어, 그런 게 아니고 계속 발전적으로 뭔가 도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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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친구들은 또 시간이 지나면 엄청 또 잘 돼 있는 경우가 많아서 이제부터 이제 시작이에요. 근데 이제 아무튼 이 친구가 이제 오천에 어, 그 구직을 했고, 그러니까 취업을 해서 지금 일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 친구가 이제 마지막에 하는 인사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어, 제가 취직 그 이렇게 직접 해보면서 느낀 많이 느꼈던 게 여러분은 노프팀장님 말씀 제발 예, 잘 이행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노프팀장님, 네,
너나 잘해, 너나, <laughs> 너나. 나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 너 때문에.
네, 맞습니다.
아, 막 스트레스, 스트레스, 그래도 뭐, 스트레스 진짜 많이 받았는데 결과 좋으니까 뭐 그냥 웃어 넘길 수 있는데, 진짜 회사 가서는 이제 어떤 위에 이제 윗선에서 어떤 일을 해야 된다고 하면 그 요구사항 같은 거 있잖아.
네,
그거 이제 이해 안 되면, 이해 안 되면 한 번 더 확인을 하면 되고, 수경아.
네,
이거, 이거, 이게 제가 이해한 게 맞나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제일 세련되고 좋은 방법이고, 그리고 아마 느낀 게 좀 많을 거야. 자본주의에서 이번에, 자본주의에 대해서. 그런 네가 느낀 것들을 잘 이렇게 정리를 한 다음에 회사를 가서 계약을 했으면 좋겠어. 음. 아무튼 계속 얘기해 줄래?
네, 어, 그리고 그 현경 씨랑 그리고 현준 씨, 제 면, 면접 그 연습해 주신 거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녁 열 시 넘어서까지, 예. 그, 그렇게, 그렇게 면접 연습 도와주셔가지고 제가 바로 그 다다음 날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아니, 그것까지. 그리고 여기 학생들한테 해주는 말도 해줘야지. 사차원 사죠.
아, 네.
재밌어.
음, 이게 제가 직접 시- 면접 그 해- 시장에 나가가지고 면접 보고 해보니까 생각보다 팀노바를, 팀노바를 모르는 그런 회사들이 대부분이었고요, 저는. 그리고 제가 이번에 이제 들어갔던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력서에 올려놨던 뭐 IntelliJ 그리고 뭐 Kaggle 이런 거 아무것도 이십오 년차 개발자 분이셨는데 IntelliJ를 모르시더라고요.
자기가 안 쓰면은 모를 수도 있어.
그리고
자기 전문 분야가 아니면.
네.
어.
그래서 그 다, 다른 분들이 다른 분들 뭐 면접 자리에 나오시는 뭐 팀장분들인지 이런 생각보다 제가 긴장을 많이 할 수도 있는데 그분들도 전부 다 아는, 알고 있는 건 아니라는 거, 그분들도 오히려 저한테 물어보거나 뭐 그런 경우도 많았다는 거, 여러분들 뭐 다들 자신감 가져, 가지셔도 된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음.
자, 좀 조금 독특하죠, 이 친구가. 그러니까 독특하니까 구직이 쉽지 않죠. 그래서 그렇게 안 보이게 하려고 여러 가지 코칭을 했죠. 독특하죠. 근데 되게 착하고 심성도 착하고 뭐 괜찮은 친구인데, 우린 알지. 내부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몇 년 동안 지켜봤으니까 이 친구 얼마나 좋은 친구라는 걸 아는데 처음 본 사람들은 몰라요. 처음 본 사람은 모르지. <laughs> 그리고 연봉 오천인데 오천이면 정말 기본급으로 높은 연봉이고 스타트업에서는 이런 신입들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오천, 연봉 오천 생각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연봉에 이 친구처럼 조금 이렇게 원하는 대답을 딱 이렇게 얘기를 하면 거기서 포커스가 살짝 어긋나는 특성이 있어요. 개발은 잘해요. 개발은 잘하는데 원하는 요구사항과 다른 일을 하는 경우가 좀 많아요.
집중력이 이제 월등하게 좋던지 아니면은 자기가 원하는 걸 잘 꽂히는 성격이던지 뭐 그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어찌 되었건 이제 나는 굉장히 힘들었다는 <laughs> 거지. 그런데 어, 개발 능력이 좋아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가성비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 이 친구를 연봉 오천으로 데려가면 아, 꽤 괜찮게 데려간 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왜냐하면 업무 능력이나 이런 거 제가 물어봤거든요. 뭐 예를 들면 다른 친구들이 한 프로젝트가 있는데 너 그거 공부하면 할 수 있잖아 하면은 이 친구도 아, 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딴짓을 해서 문제인 거지. 그래서 제가 항상 그러잖아요. 개발자는 커뮤니케이션이 생각보다 많이 중요하다. 왜냐면 딴 일을 하면 이 친구가 두 번 일을 해야 되니까 고생하잖아요, 수경이가. 그러니까 그 회사 입장에서도 일정이 밀리니까 그것도 좋은 게 아니고. 그래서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요구사항이 뭔지 모르겠으면 제대로 가서 확인하라고. <coughs> 대부분의 사람들은 처음 얘기할 때 대충 얘기해요. 좀 구체적으로 얘기 안 해요. 그러면은 그거를 구체적으로 요구해야 되는 거는 개발자의 몫인 거죠. 그래서 왜냐면 직접 직접 만들어야 되는 사람이니까 기획자나 아니면은 그런 아이디어를 제공한 사람들 또는 유아이 유엑스를 설계한 사람들한테, 디자이너들한테 직접 이게 어떤 목적으로 이렇게 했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물어볼 필요가 있죠. 근데 그런 측면에서 좀 넘어갈 수 있을 가능성이 있는 친구예요. 독특하니까 좀. 근데 저런 독특한 친구들이 항상 나쁜 건 아니에요. 왜냐면 이게 독특한 또 아이디어, 기존에 없었던 아이디어가 나올 수도 있거든. 근데 그건 커뮤니케이션이 되고 난 다음에 얘기고, 얘기니까. 그러니까 개발 실력이 아무리 출중하고 잘 만들어져도 결국에는 똑같은 구직시장에서 이 친구도 능력이 좋은 친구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돼요? 결국에는 그 커뮤니케이션이 돼야 상대방과 어떤 업무를 할지 조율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구직에서도 더 오래 걸린다든지 확실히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팀노바 내부에서는 그런 이제 응용 이 단계에 올라오시면은 그런 이제 구직 상황 이런 거를 라이브를 직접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매주 보고 어떤 친구가 어떤 방식으로 처음에 죽을 쓰다가 나중에 좋은 기업을 골라서 가는 뭐 이런 모습이라든지 남들보다 조금 더 힘들게 간다든지 이렇게 수경이처럼 이런 케이스가 있죠. 음, 그런 식이 생길 수가 있죠. 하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올해 이제 제일 채, 제일 미니멈 연봉인 오천이라는 거. 연봉 오천만 원이면 대단한 거죠, 사실. 대단한 거고, 어, 이제 한동안 오천, 오천 이하까지는 별로 없었는데 딱 오천이 다시 한번 또 나왔네요. 어, 그래서 어쨌든 저는 잘 갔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지금 연봉이 오천 초봉이면 괜찮은 연봉이고, 어, 좀 스타트업에서 좀 가서 지금은 기존에 하던 업무는 아니고 플러터 업무 쪽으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게 지금 복합적으로 배우고 개발 실력에 대해서 인정을 받는다는 게 뭐냐면, 제가, 제가 알기로는 이 친구가 가게 된 회사가 대표님이 개발자 출신이세요. 그래서 이제 개발에 대한 이해가 있으신 분이고, 어, 그런 입장에서 이제 좀 아무래도 좀 개발자 출신 대표님이 이제 개, 그 개발자를 볼 때 뽑는 기준이 더 명확하긴 하거든요.
아무래도 엔지니어 출신이신 분들이 정확해요. 그래서 어, 그런 면에선 실력을 인정받았다는 게 좀 매력적이고, 그 다음에 그걸 떠나서 일단 가서 기존에 하던 업무가 아닌, 공부하던 업무가 아닌 플러터 업무를 하게 된다는 거는 또 그만큼 이 친구의 가능성을 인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아무튼 복합적으로 좀 배우고 복합적으로 컴퓨터 공학적인 거를 많이 배우면, 근데 컴퓨터 공학보다는 좀 어떤 스타일이냐면 팀노바 스타일이 어, 뭐 예를 들면 컴퓨터 공학이 뭐 좀 이론적인 그런 측면들이 좀 많이 있다고 하면, 이게 이제 컴퓨터 공학의 범주라면, 이제 보통 대부분 학교에서 배운 걸로는 안 돼요. 안드로이드 하나 배우더라도 이거 가지고 일을 못 해요. 그러면 이제 보통 이제 학원들은 어떻게, 단과반 학원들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뾰족하게 배우는 거예요. 컴퓨터 공학은 두리뭉실하게 이것저것 다 많이 배우는 거예요. 자바도 배우고 운영체제도 배우고 자료구조도 배우고 이렇게 배운다면, 지금 이 친구는 이렇게 단과반들이 이렇게 배워요. 근데 중요한 건 여기 연, 이렇게 이런 지식들이 연결돼 있거든. 운영체제나 자료구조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연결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이 없이 이제 좀 급하게 배우니까 사 개월 만에 배우려고 하니까 테크닉 위주로 배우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테크닉 위주로 배우면 나중에 이런 받쳐지는 지식들이 없으면은 어떻게 되냐? 어, 이게 응용이 안 됩니다. 응용이 안 돼서, 응용이 안 돼서 거기서 한계가 와서 문제가 많이 생겨요. 제가 뭐 지금 아는 얘기들이 좀 많기는 한데, 그거 관련해서 제가 들은 얘기도 많고 실제로 제보도 많고 그런데 이 얘기는 제가 하진 않을게요. 어, 어쨌든 이런 일, 좀 비일비재하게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나름의 단점이 있어. 그래서 팀노바에서 어떤 짓을 하냐면, 어, 기존에 요렇게 색깔 좀 다르게 할게요. 기존에 만약에 요렇게 배우던 거를 조금 여기를 조금 간소화하되 이렇게 넓게 펼치는 전략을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좀 현업 스킬 위주로. 근데 그때그때 필요한 기술들, 자료구조나 이런 거는 다 연결을 해주는 거죠. 참고로 저는 전공을 두 개 했고, 그리고 현업에서 지금 십팔 년 동안 하기, 하고, 그리고 개발 이십팔 년 하기 때문에 현업에서 필요한 그 대략적인 부분들은 다 잡아줄 수 있어요. 학교에서 배우는, 어, 자료구조나 뭐 알고리즘, 어, 또 뭐가 있을까? 학교에서 알고리즘을 배운다고 해도 뭐 sort 이런 거밖에 더 배우지 않나? 그런 거나 뭐 자료구조, 자료구조가 일단 중요하죠, 학교에서. 뭐 디자인 패턴 이런 부분에서 현업에서 필요한 것들은 다 어느 정도 알려주기 때문에 좀 요런 부분이 강세가 좋으니까 지금 이런 결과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수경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독특한 게 감성의 친구잖아요. 이런 친구들이 연봉 오천으로 보내는 거 정말 힘듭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정말 좋은 친구고 이 뽑은 회사가 정말 장땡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하지만 한편으로는 아, 정말 이렇게 이 친구를 처음 봤을 때 사람들이 느끼는 그런 감정, 좀 말을 조금씩 더듬는다든지, 그러니까 이 친구 되게 착하고 괜찮은 친구인데 이제 그런 측면 때문에 이 친구의 가치가 조금 떨어져 보일 수 있죠. 첫인상에서만. 뭐 알고 보면 괜찮은 친구인데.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것도 다 계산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와, 지금 십팔 년 동안 하고 하다 보니까 확실히 좀 그 어떤 친구는 어떻게 디자인을 해야 되는지가 좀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근데 워낙 워낙 열심히 성실하게 하는 친구라 제가 이제 이 친구 정말 잘 되기만을 빌거든요. 근데 이제 중간중간 혹시라도 이제 뭐 물어볼 거 있거나 힘든 거 있으면 연락을 하라고 제가 학생들한테 항상 얘기를 하는데, 어, 이 친구 신경 쓰느라고 조금 많이 힘들었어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어, 힐링이 필요했고, 그래서 약간 영상을 좀 뜨문뜨문 찍긴 했는데, 이 친구 말고도, 어, 나름대로 학생들마다 <laughs> 문제가 있어요. 어, 이게 그냥 되는 학생들은 없고요. 어, 참 힘듭니다. 사실은 좀 힘들어요. 사실 좀 많이 ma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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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듭니다. 어. 그러니까 항상 좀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백 퍼센트 고연봉으로 보낸다는 게 정말 너무너무 쉽게 이렇게 쭉 되면 뭐 제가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근데 이제 사실은 엄청난 그 고뇌와 노력과 중간중간에 정말 약속 안 지키면 막 괴성도 지르고 막 별 짓을 다 해요. 그리고 중간중간 매일매일 reporting 되는 거 확인해가지고 이거 고치라고 알려주기도 하고, 하, 뭐 그게 진짜 막 수경이는 참 그래도 좀 노력을 많이 한 친구. 제가 좀 이 친구 말고도 이제, 어, 또 있, 있는데 좀 힘들었던 친구. 근데 수경이가 그래도 요즘 최근에 제일 힘들긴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아, 이런 친구는 이제 잘만 뽑으시면 진짜 장땡이죠. 왜냐면 이 친구 실력은 오천오백, 육백, 칠백으로 가는 친구들에 비해서 별로 안 밀리거든. 독특한 감성 때문에 그런 건데, 그거는 솔직히 조금 어느 정도 한 제품에 익숙해지면 어느 정도 괜찮아질 거라고 좀 보고 있어요. 자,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